안녕하세요. 전자매TV입니다. 오늘은 틈날 때마다 앱테크를 할 수 있는 생활형 앱테크 발로소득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. 가입도 매우 간단하고 사용법도 쉬워요. 단순히 걷기만 해서 캐시를 얻는 것이 있는 게 아니고 내가 필요한 것을 구매하면서 캐시를 얻을 수 있다는 게 좋더라고요. 많이 구매하는 쿠팡부터 쇼핑 적립까지 일상에서 얻는 소득을 이제 쇼핑할 때 써보세요. 평소에 정말 많이 사용하는 쿠팡, 발로소득을 통하기만 해도 무제한 적립이 가능합니다. 그 외에도 지마켓 11번가 알리 등 국내외 30여 개 쇼핑몰을 발로소득을 통해서 결제하면 쇼핑 지원금이 추가됩니다. 캐시와 쇼핑 지원금은 1대1 교환이 가능해요. 500캐시부터 전환이 가능하답니다. 챌린지 딜도 소개해 볼게요. 발로소득 일상 챌린지를 참여할 경우 할인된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. 오직 발로소득 회원만을 위한 초특가로 쇼핑이 가능합니다. 챌린지 딜 티켓 표시가 있는 상품을 구매하면 되니까 간단하면서도 알뜰하게 쇼핑이 가능한 거죠. 이제는 모든 제품을 구매하기 전 발로소득을 열어보고 검색하게 돼요. 요즘은 너무 추워서 난방기기를 찾고 있는데 발로소득에서 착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. 앱테크 실제로 많이 해봤는데요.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한 앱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만큼 완전 추천해요. 그 외에도 소소하게 누리기만 해도 쌓이는 캐시부터 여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. 쌓이는 속도도 매우 빠른 편입니다. 이제는 앱테크도 제대로 활용하며 1대1 교환할 수 있는 어플로 선택하고 사용해보세요. 평범했던 일상이 소득이 되는 습관, 발로소득 해보세요.